자, 이번 달 가계대출이 지난달보다 이조 사천억 원 넘게 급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대통령실은 가계부채 위기가 발생할 경우 외환위기에 몇십 배의 위력이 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윤태윤 기자의 보도입니다.
오 대 시중은행의 이번 달 가계대출은 총 육백팔십사조 팔천십팔억 원, 이 년 만에 가장 큰 월 증가폭을 기록하며 한 달 전보다 이조 사천억 원 넘게 늘어났습니다. 특히 집값 상승 기대감에 주택담보대출은 삼 개월 연속 이조 원 넘게 증가했습니다. 가계대출이 걷잡을 수 없이 불어나자 대통령실이 공개적인 우려를 나타냈습니다.
가계부채 위기가 발생하면 지난 구십칠 년 기업부채로 인해서 우리가 외환위기를 겪었는데 그거에 몇십 배 위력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른바 영끌 대출과 영끌 투자를 지목해 정말 위험하다고도 지적했습니다. 가계대출 부실이 우리 경제 새 뇌관으로 떠오르면서 추가 대출 규제 가능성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당정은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 디에스알에 일정 수준의 가산금리를 적용하는 스트레스 디에스알 도입을 서두르고 있습니다.
정부는 변동금리 비중 축소를 위한 변동금리 스트레스 디에스알을 연내에 신속히 도입하고.
시중은행들도 대출 수요 억제를 위해 가계대출 상품의 금리를 잇따라 높이는 분위기입니다. 가계대출 과열을 식히기 위해 한국은행이 금리 인상의 시그널을 줘야 한다는 의견도 나오고 있습니다. 티비조선 윤태윤입니다.